수술하긴 싫은데 이제 좀 효과를 한 번에 좀 빵 내고 싶다. 약간 리프팅된 것 같은 턱선 정리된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시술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천정 원장입니다. 피부 표면에는 손상 없이 피부 안쪽에 어떤 자극을 줘서 조직이 수축되면서 이렇게 처진 턱살 같은 게 이렇게 뼈 쪽으로 붙는다던가 약간 리프팅된 것 같은 턱선 정리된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시술이 되겠습니다. 팁이 한 이 정도로 생겼지만 초음파가 나오는 게 점점점으로 해서 아주 얇은 공간이거든요. 이마 위쪽이라던가 이런 디테일한 부위들에도 쏠 수가 있어요. 더블로, 더블로골드 약간 차이는 크게 없어요. 속도가 좀 더 빠르다, 조금 더 정확해졌다, 뭐 이런 정도 선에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젊었을 때는 이제 살이 많아서 고민인 것들이 좀 많고, 나이가 들면 다 처져서 고민이거든요. 내가 뼈고 피부다 이러면 인대 같은 게 잡고 있을 텐데 나이가 들면 처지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다 열 자극을 주면 이게 오징어 이게 쪼그라들이 수축이 오잖아요. 그러면 피부가 딱 달라붙는 거예요. 뼈 쪽으로 딱 달라붙는 이런 효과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주로 이제 뭐 턱선이라든가 흰부부터 이런 턱선 위아래, 그다음에 이중턱 이런 데도 많이 하게 되고, 근육이 늘어지신 분들은 좀 다른 얘기예요. 피부랑 바깥에 지방이나 이런 거는 뭐 주사나 시술을 할 수 있지만, 특히 이런 쪽 근육은 침 삼킨 데도 관련된 또 이런 기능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운동하면 근육이 커지듯이 강화되듯이 그런 얼굴 자극 운동을 통해서 해결하는 게 조금 또 그런 케이스도 많이 있어요. 수술하긴 싫은데 이제 좀 효과를 한 번에 좀 빵 내고 싶다. 초음파도 받아보고 슈링크도 받아보고 했는데 효과가 좀 떨어졌는데 막 이렇게 하시는 지인분들이 좀 있으시면은 보통 거기다 분해해준 주사를 같이 쓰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거기 액체 속에도 마취제 성분이 들어가면은 통증이 많이 사라져요. 통증은 줄고 그 효과는 확실하게 더 나는 그런 시술들도 많이 해서 만족도가 높아졌던 경우도 있고. 8분, 3개월? 열이 발생하는 다른 시술과 병용 조심. 가성비 좋은 탄력 시술. 궁금한 점이 생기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신티켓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